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오늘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준비해 왔습니다. 데미안. 제가 헤르만 헤세를 좋아해서 데미안 몇 번 읽은 것 같아요. 최소 한 3번은 읽은 것 같은데 읽을 때마다 좀 다른 면이 보이는 그런 책입니다. 물론 읽다가 지루해져서 졸기도 하고 그랬는데 취향에 되게 잘 맞는 소설이에요. 예전에는 처음에 읽었을 때 그냥 일부의 사람들만 정말로 흥미롭게 읽었을 거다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헤르만 헤세가 내면의 우물을 아주 깊게 파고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그런 것들을 불러낸 것 같아요. 글로. 저도 여전히 내적으로 되게 어린아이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주변의 어른들을 봐도 참 나랑 수준이 비슷하구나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주 정말 심심치 않게 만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은 했어요. 진짜 소수만 이 데미안에 나오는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또 이해하는 거랑 그렇게 살아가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 이해한 것을 체화하고 좀 자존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소수만.
언젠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헤르만 헤세 작가가 데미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한테로 가는 길, 쉽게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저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걸로 내 자아, 본질 이런 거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어쨌든 어떻게 생겼는지 라든지 어떤 건지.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본질이라는 게 그냥 되게 무수한 조각으로 쪼개져서 세상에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라는 게 약간 그런 조각들을 찾고 좀 맞춰가는 여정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좀 활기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 이론대로라면 이런 흩어진 조각들 중에 보다 많은 양을 회수하고, 쉽게 얘기하면 취향을 잘 아는 사람이죠. 취향이랑 내가 어떤 사람인지, 주관이 뚜렷한 사람, 그런 사람들 봐도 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조각을 회수하고 자시고 떠나서 자기 관점이 뚜렷하고 당당하고 이런 사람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 그 과정에 있지. 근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너무 많아. 정보도 너무 많고. 그래서 곰곰이 옛날에 농사 짓고 이럴 때로 돌아가 보면 주변에 있는 게 전부잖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고 자기 세계고. 그런데 요새 같은 경우는 진짜 전 세계를 다 SNS를 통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한다는 게.
제가 한 번은 책 읽는 게 좀 너무 싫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영상 매체를 또 더 좋아하잖아요. 저희 세대만 해도. 책이 좋은 거는 더 가끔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죠. 읽기가 반드시 필요할까? 이 영상 매체라는 거를 글로 치환해서 이해하고 다시 그걸 글로 재현만 할 수 있으면 굳이 책 안 읽어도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새 되게 제 조카, 어린 아이들만 해도 검색 자체를 유튜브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만 봐도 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데미안을 통해서 아, 아닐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면 A4 10쪽을 할애하는 묘사가 있다고 쳐요. 그럼 영상으로 정말 1초 만에 보여줄 수도 있겠죠. 뭐 저쪽 산이 뭐 어떻게 막 이런저런 색깔로 변하고 뭐 나뭇잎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10페이지를 했는데 그거를 그냥 화면으로는 딱 보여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놓쳤던 게 그 반대도 성립한다는 거예요. 화면으로 막 정말 금수강산을 다 보여주고 뭐 이런 거 저런 걸 다 보여주고 막 30분을 보여주고 어떤 이야기가 어떻게 저렇게 흘러갔는데 뭐 그런 영상으로 10분을 보여준 거를 진짜 한 문장으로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사람에 따라서. 헤밍웨이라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을 <laughs> 써서라도. 어쨌든 좀 오버하긴 했는데 결국 그 문제인 것 같아요. 어디에다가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표현할 건가. 데미안에서 그런 생각을 좀 확고하게 먹게 된 이유가 데미안을 영화로 만들면 어떨까 상상을 해봤어요.
그랬는데 이게 별로 스펙터클한 장면도 없고, 그렇다고 뭐 정말 소설을 읽었을 때는 막 정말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뭐 이런, 아니면 뭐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등골이 오싹하다 그러기보다는 소름 돋는다 그러죠. 약간 그런 거를 몇 번이고 느꼈는데, 아, 영화로 만들면 과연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를 또 곰곰이 따져보니까 서사에, 그냥 문장에, 서사적인 문장에 약간 좀 이해하기 어려운 감정적인 그런 요소들 같은 것들이 절묘하게 문장에 녹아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막상 영상으로 만들어도 좀 흥미로운 영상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횡설수설했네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제 영상도 되게 많이 발전을 하고 거기에 발맞춰 뭐 그런 얘기들 했잖아요. 왜 이제는 뭐 활자 매체가 없어질 거다 뭐 그런 얘기도 했는데 저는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대신에 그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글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랑, 그러니까 좀 더 날카로워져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영상으로 만들었을 때 더 절묘한 게 있을 거고, 글로 썼을 때 더 글로, 그러니까 글맛이라 그러죠. 글로 표현했을 때 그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게 좀 영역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전문화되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인데 그냥 엉뚱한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데미안에서 또 좋았던 점이 있는데, 우리가 왜 기존에 알고 있어서 아, 이건 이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뭐 여기에 그 예가 나오죠. 카인, 성경에 나오는 카인과 아벨 이야기도 그렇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 이야기도 나오죠. 헤르만 헤세가 보편적인 예를 던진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가만 보면 저도 많이 느끼는 건데, 저는 제가 아버지를 닮지 않은 줄 알았어요. 아버지보다 훨씬 합리적이고, 아니, 그래도 더 온순하고 젊은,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랑 말이 잘 통하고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저를 몰랐더라고요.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아빠랑 똑같이 행동하고 있는 걸 느꼈어요. 근데 약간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면 카인과 아벨 이야기를 그냥 그렇게만 성경에 쓰인 대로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 이거는 이거니까 이게 맞으니까 하고 그냥 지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카인과 아벨 이야기 같은 거에 의문을 던지려면 사소한 것부터 하나씩 바뀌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지금 제가 만약에 남자는 밖에서 일하고 여자는 아이를 키워야 된다는 이론을 가진 사람이라고 치면 곧장 그 생각이 바뀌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오랫동안 그게 뭐 너무 기정사실로 박혀 있기 때문에 되게 어려울 것 같고 접근 방법이 약간 가벼워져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을 예로 들어보면 저희 아버지는 좀 보수적이신 분인데, 많이 보수적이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설거지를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해서, 근데 아직도 밥을 짓는 건 본 적이 없어요. 뭔가 아직도 바깥 양반이야. 그런 생각은 해요. 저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힘들겠다, 그런 <laughs> 생각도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약간 헤르만 헤세가 데미안을 통해서 싱클레어와 데미안이 이제 대화를 하는데, 데미안이 싱클레어한테 카인과 아벨 이야기의 다른 관점으로 바라본 카인과 아벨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싱클레어가 충격을 받잖아요. 실제로는 아마 소설에서처럼 싱클레어가 어리기도 어리고 그렇게 쉽게 관점이 바뀌지는 않을 거다. 근데 그럼에도 우리 주변에도 이거랑 비슷한 얘기가 널리고 널렸는데 한번 노력은 해봐야 하지 않겠나. <laughs> 그런 얘기였습니다. 제가 한 달 만에 이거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준비를 많이 하기도 했는데 이게 이러네요. 그냥 쭉 넘어가겠습니다. 전 되게 저도 오랫동안 세상에 호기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일정 나이가 지나고 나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것들이 너무 당연해졌거든요, 그때부터. 태양은 태양, 달은 달, 바람이 부는 것도 당연한 거고, 눈이 내리는 거, 비가 내리는 거, 사람들 만나는 거 다 당연한 거였는데 약간 데미안 읽으면서 각성의 시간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한 번에 탁 사람이 바뀌진 않지만 파문은 일어나는 것 같아요. 또 헤르만 헤세는 내면의 깨달음을 무척 중요시하는 작가인 것과 동시에 말을 위한 말은 싫어했다. 말을 위한 말은 싫어했습니다. 데미안의 입을 빌려 살아내는 생각만이 가치가 있어. 그렇게 말합니다. 이 내용이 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좀 방송이 길어지긴 했는데 거의 끝났어요. 거의 우리가 꿈을 꾸잖아요. 그러니까 몇 살까지 꿈을 꾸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나이를 먹어서까지 되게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잘 때 꾸는 꿈 말고요. 그리고 꿈을 꾸고 어쨌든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 과정에 어떤 발자국이 찍히잖아요. 근데 저는 되게 막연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정말 원하기만 하면 할 수 있다. 딱 20대 후반까지 그런 생각을 되게 그런 생각을 좀 확고하게 가지고 있었는데, 30이 넘고 힘든 일을 막 연달아 겪고 실패도 많이 겪고 하다 보니까 약간 많이 주춤했어요. 그때는 정말 그냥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서 좀 몰두하고 이런 데만 정신이 되게 많이 팔렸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돌아보면 그 꿈은 정말 말 그대로 꿈이었던 것 같아요. 잘 때 꾸는 꿈이랑 별반 다르지 않은 꿈. 희망사항. 여기서 근데 진짜가 남았어요. 그 희망사항을 향해서 내가 노력함으로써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던 그런, 나아갔기 때문에 찍혔던 그 발자국. 그게 진짜인 것 같아요.
소설을 좋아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정말 세상을 다르게 보는 눈을 얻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왜 사람 안 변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사람이 변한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일 텐데 저는 매 순간 사람이 변하지만 그 변화가 너무 미약해서 잘 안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좀 자기가 생각하기에 올바른 주관이랑 관점을 가지고 뚝심을 가지고 좀 걸어가면, 오랫동안 걸어가면 되게 많은 게 바뀌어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지금은. 근데 그 걸어가는 과정이 되게 힘들긴 하네요. <laughs> 그래서 내용 정리한 거에 그렇게 적었어요. 내 피가 속삭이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이게 데미안에서도 뭐 그런 비슷한 문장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인상 깊었나 봐요. 제가 뭐 되게 좋은 문장이 있어서 외우고 막 그러진 않는데 자연스레 제가 이런 걸 쓴 걸 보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세상을 다르게 보는 눈, 물론 많은 답이 있겠지만 저는 순수성에 그 힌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순수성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호기심도 있을 거고. 소설 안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어요. 싱클레어가 삶을 어둡게 바라보기 시작한 뒤부터 스스로 밝은 세계는 아예 사라져버리고 어두운 세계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 순수라는 거는 사라지는 종류의 게 아니다.
거기에 딱 순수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 비슷한 무엇, 변하지 않는 무엇. 그래서 결론은 제 생각의 결론이죠. <laughs> 어쨌든 결론은 헤르만 헤세가 사람은 자기 자신한테로 가는 길을 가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게 반복적으로 나와요. 소설 안에. 쉬운 표현으로 그 내면으로 가는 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겠지만 좀 길이라는 표현은 너무 책임감 없는 표현 같아요. 길이라기보단 물론 <laughs> 엄청 고심해서 했겠죠. 좋은 표현이에요. 제가 헛소리를 하고 있네요. 좋은 표현이죠. 하지만 그 얘기를 덧붙이고 싶습니다. 이게 사실은 길이 아닌 거예요. 내가 길이 아닌 거를 가는 거야. 그래, 내가 갔기 때문에 길이 되는 거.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았어요. 원래 길은 없어. 숲이야. 아니면 어쨌든 그러니까 우리 청자님들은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면 굉장히 똑똑하실 테니까 제 마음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길이 아니지만 내가 갔기 때문에 길이 되는 것, 그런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졌네요. 제가 헤르만 헤세도 좋아하고 데미안도 좋아하고 <laughs> 횡설수설도 좋아해서 <laughs> 길어졌습니다. 어쨌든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